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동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강원 남부와 충북 북동, 경북 내륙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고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낀 곳이 있으며 그 밖의 지역에는 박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겠고 일부 강원 남부 내륙과 강원 산간, 경북 내륙에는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낮부터 저녁 사이에 경기 동부 내륙, 강원 내륙과 강원 산간, 충청 내륙, 남부 일부 내륙에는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낮부터 저녁 사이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낮부터 늦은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륙에는 낮부터 밤 사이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는 계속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내륙 일부에는 오후부터 저녁까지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겠으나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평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아침까지 서해안 지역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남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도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전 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며 내일 남해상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